선수의 독주를 막기 위해 세계연맹이 룰을 바꾼다는 소문 들어보셨나요? 현재 21점제에서 15점제로의 변경이 논의되고 있는데요. 많은 이들이 안세영을 저격한 조치라 우려했지만 중국 언론의 반응은 정반대였습니다. 오히려 바뀐 룰이 안세영을 더 무서운 괴물로 만들 것이라는 분석인데요. 과연 어떤 이유일까요?
Too long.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면 룰 변경의 전말과 안세영 선수의 압도적인 미래를 완벽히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세계 배드민턴 연맹 BWF는 최근 경기 방식을 획기적으로 바꾸는 논의를 시작했습니다. 기존 21.3세트제에서 15.3세트제로 점수를 줄이는 파격적인 개혁안입니다. BWF는 이미 지난달 이사회에서 이 안건을 다뤘으며 다가오는 4월 25일 덴마크 호르센스 정기총회에서 최종 투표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연맹 측은 선수 보호와 경기 시간 단축을 명분으로 내세우고 있습니다. 마치 2001년 국제탁구연맹이 21점에서 11점으로 룰을 바꿨던 것과 유사한 흐름이라 볼 수 있죠. 하지만 팬들 사이에서는 이 변화가 특정 선수를 겨냥한 것이 아니냐는 의혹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바로 압도적인 세계 1위, 안세영 선수입니다. 안세영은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체력과 끈질긴 수비력으로 상대의 진을 빼놓는 질식 수비가 트레이드마크인데요. 점수가 15점으로 줄어들면 호흡이 짧아져 지구전에 강한 안세영의 장점이 퇴색될 것이라는 분석 때문입니다. 지난 시즌 73승 4패 11관왕이라는 대기록을 세운 그녀를 견제하려는 의도라는 주장이 힘을 얻고 있습니다. 이런 우려 섞인 시선 속에 중국의 스포츠 전문 매체 유키우디가 매우 흥미로운 분석을 내놓았습니다. 그들은 22일 보도를 통해 15점제 밑에서 더욱 무시무시한 안세영의 모습이 드러날 것이라고 예견했습니다. 룰이 바뀌면 안세영이 불리해질 것이라는 일반적인 예상을 정면으로 반박한 것입니다. 중국 매체는 단순히 추측에 그치지 않고 최근 안세영이 보여준 실제 경기 데이터를 근거로 들며 그녀의 진화된 플레이 스타일에 주목했습니다. 과연 그 근거는 무엇이었을까요? 매체가 주목한 것은 바로 최근 안세영 선수가 우승을 차지한 2026 BWF 인도 오픈의 경기 내용이었습니다. 안세영은 이 대회 기간 동안 총 10번의 게임을 치렀는데요. 놀랍게도 그중 8번의 게임에서 상대 선수의 득점을 15점 미만으로 묶어버렸습니다. 매체는 이를 두고 마치 안세영이 15점제 도입을 미리 알고 연습해 온 듯한 모습이었다라고 경악했습니다. 21점제에서도 이미 상대를 15점도 못 내게 만들 정도로 압도하고 있다는 사실을 짚어낸 것입니다. 이러한 압도적인 기량은 결승전에서도 여실히 증명되었습니다. 세계 랭킹 2위인 중국의 왕즈이 선수와의 맞대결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안세영은 자비가 없었습니다. 1세트 21대 13, 2세트 21대 11. 두 세트 모두 상대에게 15점 이상을 허용하지 않고 2대 0 완승을 거뒀습니다. 세계 최정상급 선수를 상대로도 초반부터 점수차를 벌리며 경기를 지배하는 능력은 15점제로 룰이 바뀐다 해도 전혀 문제가 되지 않음을 보여주는 결정적인 장면이었습니다.
Oh, that's going wide. 15 points before she eventually.
중국 매체는 이 데이터를 바탕으로 결론을 내렸습니다.
규칙 변경에도 불구하고 안세영에게 큰 영향을 미칠 것 같지는 않다라는 것입니다. 오히려 경기 호흡이 빨라지면 안세영이 초반부터 더 강력하게 경기를 주도하며 상대를 압도하는 장면을 자주 보게 될 것이라 전망했습니다. 체력전으로 가기도 전에 기술과 스피드로 상대를 제압해버리는 지금보다 더 무서운 배드민턴 여제의 탄생을 예고한 셈입니다. 룰 개정이 그녀의 독주를 막기는커녕 달아줄 수도 있습니다. 결국 BWF의 15점제 도입 논의가 안세영 견제용이라는 일각의 시선은 기우일지도 모릅니다. 데이터가 말해주듯 그녀는 이미 어떤 룰에서도 승리할 준비가 되어 있는 완성형 선수이기 때문입니다. 오는 4월 룰 변경이 확정된다면 우리는 더 빠르고 강력한 안세영의 시대를 목격하게 될 것입니다. 변화하는 규정 속에서도 흔들림 없는 우리 선수들을 응원하며 오늘 영상을 마칩니다. 안세영 선수의 계속된 활약을 기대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